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앙입니다. 오늘 먹을 것은 석화, 매운 타바스코 뿌린 거랑 초장하고 마늘, 고추 넣은 거, 그리고 이거는 호래기, 꼴뚜기입니다. 이거는 염장 다시마 넣은 오이탕탕이, 소스는 기름장, 간장, 초장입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콜라. 호래기, 기름장. 아, 좋다. 간장. 초장. 이거 매워요.
역시 오늘은 배가 안 고파서 조금만. 왜 이렇게 맛있지? 와, 통통하다. 듬뿍 반반. 미쳤고요. 마지막. 마지막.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석화랑 호래기를 먹어보았는데요. 역시 겨울 굴이 굴의 풍미가 가장 강한 것 같아요. 굴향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삼배채굴이나 바위굴 드시면 좋을 것 같고, 굴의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겨울굴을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꼴뚜기, 호래기도 정말 싱싱하고 맛있었습니다. 전 정말 겨울이 좋아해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